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캐나다에서 애견 미용하는 비용과 애견 미용사의 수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해요. 강아지의 크기나 종류, 그리고 성격, 그리고 원하는 서비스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치와와나 작은 강아지는 가격이 싼 편이고 haircut이 필요한 큰 강아지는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입질이 심한 아이들은 추가 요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제일 간단한 치와와 발톱 자르고 목욕시키고 말려주는 비용은 40불부터 시작해서 비싼 거는 150불, 180불까지 가거든요. 그 150, 180까지 가는 애들은 몸무게가 100파운드 넘으면서 haircut이 필요한 그런 아이들이 주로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팬데믹 이후로 물가가 많이 오른 만큼 애견 미용 가격도 좀 오른 편인데요. 그래서 요즘에 평균 시세로 보면 강아지당 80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견 미용 학교를 바로 졸업하고 받는 시급은 제가 볼 때는 18불, 19불 정도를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시간당으로 계산했을 때 한 달에 2660불 정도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2년, 3년 차 올라가면은 시간당 23불 정도를 받거든요. 그러면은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게 3220불 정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3년 이상의 경력이 쌓이면 그때부터는 주인하고 미용사 간에 50대 50, 50대 40 이런 식으로 나눠 갖기를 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50대 50으로 나눠 갖췄을 때는 50% 플러스 팁은 미용사가 갖게 돼요. 일을 한 사람이 받는 거니까요. 미용사가 하루에 5마리를 미용했다고 계산을 해보면은 한 달에 4,600불 정도의 수입을 만들고요. 1년이면 한 55,200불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보통은 미용사들이 하루에 4, 5마리를 미용을 하는데 손이 빠른 사람은 7, 8마리도 쉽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에 7마리를 미용을 했다는 가정하에서 한 달에 6,440불 정도, 1년에 77,280불 정도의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1인 사업장이더라도 주인이 7, 8마리를 하루에 헤어컷을 할 수 있으면 1년에 10만 불 정도의 소득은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모든 애견 미용샵이 다 장사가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인지도 있고 오래 한 미용실은 대충 버는 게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일전에 잠시 일했던 애견 미용샵은 주인이 경험이 별로 없고 기술이 없었어요. 대신에 Canadian 미용사 하나를 고용해서 그 사람이 주로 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 여자가 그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었고 목욕하는 bath가 따로 두고 있었고요. 어찌 보면 주인이 일을 많이 하는 것보다 미용사들 여러 명을 고용해서 그 사람들이 돈을 벌어주는 게 돈 벌기는 더 편하더라고요. 저도 제가 비즈니스 3년차 됐을 때 이제 미용사를 고용해서 같이 일을 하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었는데 저희 단골 손님들이 그거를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하다못해 저한테 내 강아지는 저 사람이 만지지 못하게 해달라, 나한테 약속해달라 하면서 불안해하고 그걸 또 확인하고 숨어보고 그러더라고요. 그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포기를 하고 아예 저 혼자 일을 하게 됐거든요. 캐나다는 애견 미용사에 대한 인식이 한국과는 완전히 달라요. 한국에서는 제가 그냥 제 생각인데 그렇게 큰 대접을 못 받더라고요. 하지만 캐나다에서는 이거는 스페셜리스트, 프로페셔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그 아이나 강아지나 같은 레벨이기 때문에 굉장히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해줘요. 제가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저는 Canadian을 타겟으로 비즈니스를 열었어요. 왜냐하면은 밴쿠버의 한인사회는 너무 작기 때문에 그걸로는 제가 비즈니스가 힘들겠더라고요. 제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을 당시에 한국 분들은 그래도 한 10% 정도 계셨던 것 같아요. 어떻게 아름아름 아르셔가지고 소문으로 많이 오셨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참 감사하죠. 제가 근 10년간 비즈니스를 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매일같이 이쁜 아가들이랑 놀고 돈도 많이 벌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요. 거의 저희 손님들은 다 저를 친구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성격이 외향적이라 잘 떠들고 잘 놀고 같이 농담도 하고 춤도 추고 그러면서 참 즐겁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영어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거를 좀 꺼려 하시는데요. 사실 저도 맨 처음에 이걸 시작할 때 영어가 유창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공책에다가 전화가 왔을 때 내가 대답해야 될 그런 문장들도 다 적어놓고 찾아가면서 얘기를 했고, 그리고 손님이 와가지고 미용에 대해서 상의하고 그럴 때도 설명이 잘 안 되면 저는 아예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찍어놓은 사진들을 가지고 그거를 보여주면서 뭐 어떤 얼굴 스타일, 어떤 바디 스타일 그런 식으로 아예 바디랭귀지를 거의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영어는 저절로 늘더라고요. 제가 문법이 좋은 영어가 아니라 말하는 영어가 늘더라고요. 그래서 한 그것도 2, 3년 더 하니까 그 다음에는 언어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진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애견 미용은 부부가 함께하기에 제일 좋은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 물론 저희 남편은 직장 생활을 했지만 짬짬이 쉬는 날이나 자기가 일 가지 않은 시간에는 나와서 강아지 목욕도 시켜주고 저를 많이 도와줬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많은 애견 미용샵이 부부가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 캐나다에서는 dog grooming이 됐던 어떤 다른 기술직이 됐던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지 저희같이 영어가 짧은 이민자들은 살기가 편해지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많은 분들이 모두 자기 적성에 맞는 좋은 일을 찾아서 꼭 성공하시기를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